안녕하세요. 코인렉카 김프로고요. 영상 촬영한 이 현재 시간 십일월 오일 미국 대선 날이고요. 오전 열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각설하고요. 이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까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날짜 잘 보세요. 십일월 사일 바로 어제였죠. 자, 센티넬 프로토콜 십삼 퍼센트, 제타체인 칠 퍼센트, 스택스 십삼 퍼센트, 체인링크 구 퍼센트, 스트라이크 십삼 퍼센트, 알파쿼크 십사 퍼센트까지 이 누적 칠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미리 저점에 매집해 두어서 이 단 하루 만에 떠먹여 드렸습니다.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러한 단기 급등술 코인들의 타점부터 이 그에 대한 근거들까지 싹 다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 공유해드리며 함께 이러한 수익들 이어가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 통해서 누구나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자, 아직 정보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본격적인 불장 시작하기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급등 직전 코인들 저와 함께 저점 매집해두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이 마스크 네트워크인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저와 함께 저점 매수해놓고 단기 급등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 이 마스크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 한 달 전에 시월 사일 한 달 전이었어요. 자, 삼천이백오십 원 부근에 실시간 타점 잡아드려 이렇게 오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 떠먹여드린 종목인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단기 폭등 가능성 매우 높으니까요. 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이 주봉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 네 개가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각각의 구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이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이 각 구간마다 굉장히 강력한 지지 또는 저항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자, 우선 마스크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올해 삼월에서 사월경 바로 여기죠. 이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 저항을 돌파하는 듯 했지만 윗꼬리를 달고 저항을 맞으며 이 사천삼백이십 원 부근까지 큰 하락이 한번 쭉 이어졌습니다. 자, 이후 해당 매물대 지지에 안착하는 듯 싶었지만 다시 한번 연이은 하락이 발생을 하면서 이 제일 아래쪽 매물대죠. 이 삼천삼백 원 매물대 지지 실패를 하며 큰 하락이 이어졌는데요. 자, 아마 이 올해 상반기 연이은 하락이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면서 이 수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마스크 네트워크를 손절을 하면서 시장을 떠나갔을 겁니다. 그런데 팔월 오일 이 캔들 저점을 기준으로 미리 그어드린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꾸준히 올려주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난달에는 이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을 하던 이 해당 주요 매물대 저항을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었고요. 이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엄청난 폭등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이때 캔들 보시게 되면 엄청나게 긴 윗꼬리를 단 양봉 캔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러한 캔들은 이 세력들이 매집 구간을 거쳐서 한 차례 시세를 터트리고 이 개미들이 달라붙었을 때 개미 털기를 통해서 캔들의 몸통을 아래쪽까지 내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후 캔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세력들이 매집을 했던 물량들을 전부 소화를 시키고 시장에서 빠져나갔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번 주 캔들은 이렇게 양봉이 아니라 음봉 캔들로 전환이 되면서 추세선 아래쪽으로의 이탈이 나왔을 겁니다. 자, 하지만 해당 주요 매물대 부근 지지에 정확하게 안착을 해주면서 추세선을 따라 위쪽으로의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만큼 현재 마스크 네트워크를 매집한 세력들의 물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상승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올해 삼월달에서 팔월달 거의 반년에 걸친 큰 하락이 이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아래쪽에 빠져나간 거래량 보이시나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최근 유의미한 매수 거래량들만 쌓이고 있는 지금 이 추가 폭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마스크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일주일 전에 익절을 하면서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린 것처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단기로 사천삼백이십 원까지의 급등 수익을 한 차례 더 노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이 미국 대선 결과 발표 이후에 본격적인 이 시장의 유동성이 돌며 불장이 시작될 경우에는 이 다음 주요 매물대인 육천이백육십 원 부근까지 이 폭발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만약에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이번에는 칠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는 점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코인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자, 심지어 일봉상 차트 보았을 때 모든 이평선들 또한 아직까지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는 점에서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마스크 네트워크 실시간 매도 타점이라든지 추가 대응법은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무조건 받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만 지금 여러분들께서 시청을 해주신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는 녹화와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로 인해서 이 시장 유동성에 따른 이 실시간 대응을 전혀 하실 수가 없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지금 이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실시간 대응을 무료로 해드리는 정보방 링크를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지금이라도 편하게 정보방 입장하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들이 실제로 이렇게 급등을 쏘는지 안 쏘는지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전과 같이 두말하지 않고요. 이러한 수익률로 증명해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 마스크 네트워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